안녕하세요, 주노준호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제 유튜브 채널 총 조회수가 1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사실 구독자가 쉽게 안 느니까 조회수를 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어쨌든 요즘 같은 경우에는 해외 다닌다고 영상도 거의 업로드하지 않고 있었는데 많은 분들께서 영상 봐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외 다니면서 영상을 좀 많이 찍어보려고 계획을 하긴 했었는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저는 현재는요 한국에 와 있고요. 떨어진 청력 때문에 인공와우 수술, 귀 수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청력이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고 또 이것 때문에 여러 가지 제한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수술을 결정을 했고요. 컨텐츠에 있어서도 그렇고 저 같은 경우에 매니아도 방문하고 여러 가지 이제 구독자분들이랑 직접 만나고 소통할 수 있는 컨텐츠를 계획하긴 했는데 이제 귀가 안 좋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불편이 많았습니다. 이번에 랩타일쇼 같은 경우에도 방문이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이제 귀 수술을 하고 나면 얼마나 잘 들을 수 있을지 아직 잘 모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많이 회복이 된다면, 또 사실 이제 컨텐츠에 대한 고민이 좀 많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좀 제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지금 생각하는 바로는 전에 했던 것처럼 다양한 매니아 분들 직접 방문을 해보고 싶고요. 그 전에 이제 양서류 위주였는데 앞으로는 파충류, 곤충, 조류, 어류 상관없이 다양한 반려동물들 키우고 있는 분들을 방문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아니면 구독자분들의 생물을 대신 소개해드리는 그런 콘텐츠, 저에게 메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키우시는 생물의 영상이나 사진 등을 보내주시면 제가 대신 자랑을 해드리거나 소개를 해드리는 전국 곤충 싸움신 그런 식으로 전국에 계신 이 사슴벌레 장수풍뎅이 키우는 분들, 지원하는 분들끼리 이렇게 매칭을 시켜드려 갖고 직접 만나서 투혼을 벌일 수 있는, 국내에서는 그런 콘텐츠들 생각을 했는데 저 혼자서 하기는 힘든 콘텐츠들이죠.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통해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야 만들 수 있는 컨텐츠죠. 여러분들 중에 주위에 어떤 희귀 반려동물 매니아 분들을 아신다든지, 내가 키우는 동물들을 자랑하고 싶다든지 이런 분들은 저에게 직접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뭐 직접 만나든지 메일을 통해 연락을 하든지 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뭐 그래서 자주는 아니더라도 저 꾸준히 채널 유지하면서 다양한 컨텐츠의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별거 없는 채널인데도 불구하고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신 많은 분들에게 정말 대단히 다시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럼 뭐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